무슨 얘기가 하고 싶은 거야? 운 좋게 제일 뒷자리를 뽑더니 마음이 아주 너그러지셨네. 그렇게 기다리다 그 인간이 그 깡패 새끼처럼 못 가겠다 버텼으면 그때 어쩔 건데? 그거 어떻게 확신해? 그 인간 유리를 구별할 줄 알면서도 앞에서 다 떨어져 죽는 거 보고만 있던 놈이야. 씨발 형. 형은 모르겠지만 내가 아직 살아있는 건 그놈 덕이 아니야. 내가 살아있는 건 내가 살아남으려고 죽을 힘을 다했기 때문이야. 정신 차려! 어차피 우리가 저 돈 가지고 나가려면 다른 놈들도 다 죽어야 돼. 형 손에 피 안 묻히게 해줬으면 오히려 고마워야 되는 거 아니야? 씨발. 기훈이 형! 형 인생에 왜 그 모양 그 꼴인지 알아? 지금 이 상황에도 그런 한심한 지민하고 자빠졌으니까 오지랖은 쓸데없이 넓은 게 머리는 존나게 나빠서 씨발. 똥인지 된장인지 꼭 처먹어 봐야 하는 인간이니까.
말해봐. 근데 생각이 짧은 거랑 가방끈 짧은 거랑 관련이 있나? 아니, 방송국이 미쳤다고 고졸을 받아놓으니까 이딴 그지 같은 일이 생겨. 안 그래? 아, 고졸이 아니라 부잣집 도련님이라 그런가? 야, 야, 정신 차려. 너네 집안 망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이러고 돌아다녀, 이 버러지 같은 새끼야. 부자는 망해도 3대는 간다던데 아직 나한테 개길 끝발은 남았다 이거냐? 아버지 잘 계시나 보다. 어? 뭘 봐? 치게? 쳐. 아, 쳐봐. 둘 중 하나 나가면 뭐 서로 좋지 뭐. 근데 누가 나갈 것 같냐? 너 설마 내가 나갈 거라 생각하는 거야? <laughs> 내가 이 자리를 어떻게 지켰는데.
우리 헤어지자. 헤어지자고. 어, 알아. 나 생일 선물 사주라 그랬다며. 나는 찬혁아, 네가 나를 사랑하는 것도 알고 아무리 예쁜 여자가 들이대도 절대 한눈 안 팔 거라는 것도 알아. 근데 있잖아. 나 너랑 있으면 매일매일 자존감이 바닥을 쳐. 저 남자가 왜 저 여자를 만나지? 여자가 돈이 많은가 보다. 내가 꼬시면 넘어오지 않을까? 너랑 만나면서 매일 듣는 이 말들에 나 4년 동안 한 번도 슬프지 않은 적이 없었어. 그리고 이쯤 되니까 그 사람들 말이 다 맞는 것 같아. 아까도 가람 언니랑 같이 서 있는데 솔직히 내가 봐도 그 언니가 너랑 더 잘 어울리더라. 아니, 나 그런 척 한 거야. 네가 나 얼마나 신경 쓰고 노력해주는지 아니까 안 그런 척 괜찮은 척하고 있었는데 솔직히 나 되게 찌질해. 속으로 맨날 눈치 보고 기죽어 있고 그러다 막 혼자 위로도 하고 그래. 근데 이걸 몇 년을 반복하다 보니까 나도 좀 많이 지쳐. 내가 이 관계를 유지할 만큼 멘탈이 강하지가 않나 봐. 그래서 나 이제 그만 찌질하고 싶어. 너 안 만나고 싶어.
실수 아니잖아. 하루 아니잖아. 너 밤마다 핸드폰 무음이었잖아. 걔한테 오는 전화불빛 반짝일 때마다 내 심장은 내려앉는 것 같았어. 너가 걔한테 가는 거 뻔히 알면서도 보냈을 때 그때 내 속이 어땠을 것 같아? 신경이 쓰였지. 외면할 수 없었지. 주만아, 네가 내 손 놓은 거야. 네가 잠깐 내 손 놓고 가도 난 언제까지나 가만히 제자리에 있을 줄 알았겠지만 아니, 나 그만하고 싶어. 그냥 지나가는 바람인 줄 알았거든? 근데 바람은 그냥 바람이잖아. 이건 OX 문제지 크고 작고 뭐 그런 문제가 아니잖아. 내가 미련했어.
나 너랑 만나는 6년 동안 홧김으로 한 번도 헤어지자고 말한 적 없었어. 난 너한테 매 순간 최선을 다해서 후회도 없어. 후회는 네 몫이야. 내 짐 밖에 내놔줘.
난 어렸을 때부터 남들한테 지는 게 참 싫었다. 근데 딱 하나 맘대로 안 되는 게 엄마. 애들이 놀리는데 그날따라 참기가 너무 힘든 거야. 그래서 막 때렸어. 미친 듯이. 근데 아빤 내 말만 믿고 우리 딸이 절대 그럴 리가 없다고 우리 딸 때린 애들 데려오라고 난리를 치는 거야. 근데 너무 쪽팔린 거야. 그래서 집 가서 울면서 막 소리쳤어. 다신 학교 찾아오지 말라고. 절대로. 근데 아빠가 나한테 미안하대. 아빠가 나한테 미안하대. 우리 아빠가 그런 아빠야.